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께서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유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. 자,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. 지금 뭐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은 돌아가고 있고요. 오늘은 제가 그러니까 어제 또 방송에서 늘 막 상한가 나오고 이러니까 오늘 제가 똑같이 문자를 줬거든요. 음, 방송에서 하는 것처럼 똑같이. 얼마나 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어쨌든 제가 상한가를 두 개를 잡아주고 오늘 수익이 컸습니다. 오늘 제가 상한가를 신풍제약 피아이 아침에 일찍 신풍제약 피아이 잡아주고, 그죠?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오늘 한번 두 번 게임 해드리고, 실리콘텍 매도 못하신 분들도 이익 실현해드리고, 흥구석유 어제 제가 흥구석유 우리 만 구천 원에 샀다고 했죠. 아침에 만 칠천 원까지 푹 빠졌죠. 그러니까 금방 돌아가 금방 나갑니다. <laughs> 참나. 아, 내가 만 팔천 원에 더 살아있거든요. 수익 내고 나왔죠. 예. 거의 뭐 이만 원 가까이 뭐 움직였잖아. 그죠? 그렇게 오늘, 오늘은 똑같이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어, 방송에서만 하는 거였는데 이제 방송에서 하는 거 전부 다 문자로만 어쨌든 다 줍니다. 그럼 오늘 제가 문자를 에, 보냈던 거, 그죠? 오늘 좀 우리 회원님들 매일매일지 보면은 다 해놨죠. 그죠? 엄마니 어, 피아이 뭐 상한가 뭐 다 해놨잖아. 그죠? 여기도 다 가입하고 이제 열심히 하겠다 된다 되니 흥구, 그죠? 수익 두빌 두산 어, 어, 두산 에너빌리티는 맨날 우리 밥이고, 뭐 부자만세님, 그죠? 다오민님, 그죠? 한건게임님, 좋은 향기님, 꽃반지님도 새로 오시고, 제 옛날에 방송 들으시던 분인데 행복한 인생님 쭉 뭐 많이 적어놨습니다. 그러면 오늘 제가 지금 시장 보면은 시, 어, 시, 시, 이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지금 보면 저희들이 이제 신풍제약 이거 아침에 잡아드리고, 피아이는 뭐 오늘 얼마든지 뭐, 어, 할 수 있었고, 그죠? 뭐 구천칠백 원, 구천팔백 원, 뭐 만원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었고, 어, 뭐 이익 실현 하신 분도 있고, 뭐 각자, 그죠? 뭐 자기 그릇대로 먹는 거니까. 오늘 지금 시장 보면은 이제 코스닥 시, 어, 거래소 시장은 좀 약간 살리는 그런 어떤 흐름들인데, 코스닥은 아직 약, 약간 옆에서, 그죠? 횡보 요런 부분인데, 지금 보면은 어제는 제가 그 뭡니까? 음, 흥구석유, 그죠? 이 부분 이제 말씀드렸는데, 대장이 지금 보니까 한국석유로 좀 바뀌었네. 그죠? 한국석유가 이제 지금 트럼프도 지 세븐 그 회, 회의를 하다가 뭐 갔다고 하는 거 보니까, 그죠?
여튼 하여튼 보면 이스라엘이 좀 기술력이 뛰어나. 이번에 뭐 과학자들, 그죠? 어, 이란의 과학자들 뭐 다섯 명을 전부 다 어떻습니까? 뭐 다른 집은 파괴 안 되고 딱 걔가 잠자는 고기만 미사일 쏴가지고, 그죠? 그 한 거 보면은 좀 독특하죠. 그래서 저도 이거 한국 석유를 또 회원님들한테 한번 보내볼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, 음, 그죠? 이게 지금 약간 좀 또 이제 트럼프가 빨리 급히 갔다고 하니까 또 뭐 어떻게 될까, 그죠? 궁금하기도 하고. 그래서 일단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어떻게 될까? 지금 공습을 하겠다 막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또 내일, 그죠? 아, 뭐 여튼 어떤 흐름들이 나올 것 같은데, 일단 지금 오늘 제가 보냈던 내용들을 보면은 방송 안 들어도요 충분히 가능할 만큼 제가 보내드렸습니다. 한번 보실랍니까? 오늘 십칠 일, 그죠? 어, 아침에 제가 이제 일곱 시 사십오 분에, 그죠? 어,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성공 투자 바랍니다. 방송에서, 에서만, 아이, 글자 또 틀렸네. 어, 아, 방, 방송에서만 드리는인데 종목은 방송을 지속 들어야 하는, 하기 때문입니다. 방송에 주는 정보 좀 이해해달라 이거죠. 그 양해 바랍니다. 되도록이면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서, 어, 매도도 같이 나가는 종목은 장중, 이제 장중에 하는 거니까, 그죠? 어, 잘 대응해라. 뭐, 그, 그렇게 이제 제가 보내가지고 오늘 그대로 좀 보냈는데 어떻게 보냈냐면, 이제 맨날 보내는 거 뭐 제가 드리는 종목, 종목은 뭐 분할 매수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다 뭐 이런 거 쭉, 그죠? 반드시 이제 그런 어떤 현금 관리를 잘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렸고, 아홉 시 십삼 분에 일단 제가 어떤 종목을, 아, 이거 지금 단가가 엄청났네. 그죠? 어, 이만 육천 원부터 드렸고, 뭐, 한 평단가 한 이만 오천 원 지금 수익권에 잘하면 들어가 있겠네요. 밑에서부터 했으면. 내가 좀 착각했네. 드렸고, 아홉 시 십육 분에 신풍제약, 그죠? 만 이천 원 전후 반드시 상한가 딱 요렇게 드렸고, 상한가 들어갔죠. 그래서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신풍제약 상한가 축하드립니다. 홀딩합니다. 어, 상한가 풀리지 않아야 합니다. 이렇게 딱 드렸고, 그 다음 아홉 시 삼십칠 분에 두산 에너빌리티 육만 오백 원 전후로 단기, 그 주당 천 원 보고 나와라. 천 원에서 이천 원. 주당 천 원 충분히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익 실현하셨을 거라고 보고요. 그 다음 아홉 시 삼십팔 분에는 뭐 제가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렸고, 아홉 시 오십사 분에 그죠? 또 그 종목 이만 육천 원에 드렸는데 이만 육천 원 밑으로 깨지면 thank you다 했는데 오늘 지금 평단 맞췄으면은 지금 수익 안고 가네요. 내가 좀 착각했네. 그죠? 그 다음에 아홉 시 삼십오 분에 흥아가 <laughs> 아니고, 그죠? 흥구석유인데 흥구석유를 만 팔천 원 전후로 매수합니다 이랬는데 내가 흥아라고 했어요. 잘못 적어가지고. 그래서 정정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렸고, 그 다음에 열 시 삼십사 분에 또 무슨 종목 하나 사라고 말씀드렸고, 요거는 반드시 상한가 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열 시 사십삼 분에 실리콘투 오만 사천 원에 전후로 매수하신 분 오만 육천오백 원으로 전후로 이익 실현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열 시 사십팔 분에, 그죠? 어, 상한, 어, 뭡니까? 반드시 상한가 가야 합니다라고 드린 종목은, 어, 상한가 안 가면 자신의 매수가 벗어나면 정리하는 겁니다. 방송에서 하는 종목 모두 달라고 해서 드리는 겁니다. 오늘, 어, 신풍제약은 상한가 갖고 두 번째 종목 드렸는데 그거는 이제 그 뭐 매수가 거기에서 움직이니까 참고해라, 이렇게 말씀드렸고, 열한 시 삼 분에 흥구석유, 그죠? 만 구천 원 전후로 짧게 이익 실현해라 말씀드렸고, 그리고 열한 시 십육 분 흥구석유 잘 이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고요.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두산 에너빌리티 육만 천오백 원 전후 다시 오면 이익 실현하고, 안 하신 분들은 꼭 거기에서 이익 실현하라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열한 시 오십일 분에 피아이 공격형 종목 만원 전후로 매수해라. 반드시 상한가 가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열한 시 오십사 분에 피아이는 만원 전후 매수 시 밀리면 구천오백 원까지도 갈 수가 있으니까 어, 치고 나갈 때, 어, 좀 더 공격적으로 매수하라. 이렇게 말씀드렸고, 열한 시 오십칠 분에 에, 뭐 제가 드렸던 종목 그저 그 설명을 쫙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열두 시 십 분에 두산 에너빌리티 이익 실현하신 분은 오만 팔천오백 원 전후로 다시 매수해가지고 주당 이천 원, 뭐 천 원 이렇게 봐라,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주당 막판에 한 천 원 정도 나왔어. 그래가지고 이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고요. 더, 나, 어, 더 밀렸다가 나왔기 때문에 잘하면 주당 이천 원도 나올 수가 있어요. 열두 시 십 분에, 에, 아, 그 다음에 열두 시 십사 분에, 어, 그 종목, 그죠? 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요. 들고 간다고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, 어, 한 시 오십육 분에 두산 에너빌리티 오만 구천오백 원에서 육만 원 전후로 이익 실현하라. 다시 이제 종가에 마, 마지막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, 한 시 오십칠 분에 에, 드렸던 그 종목, 그죠? 전부 다 좀 이렇게, 에, 내일까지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고, 두 시 삼 분에, 그죠? 피아이 강할 때 매수 더 가능하다. 상한가 가면 홀딩한다. 그 다음에, 두 시 이십이 분에, 에, 피아이 상한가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, 세 시 십칠 분에 신풍제, 아, 두산 에너빌리티 이익 실현하시고 신풍제 피아이 뭐 홀딩해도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, 세 시 이십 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어, 오늘은 방송에서 하는 것 문자 다 드렸습니다. 상한가 두 개 나왔습니다. 감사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보내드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방송에서 하는 대로 다 이제 문자를 드리니까 이제 그건 뭐 각자 뭐 자기 몫이 되겠죠. 그래서 여튼, 어, 오늘도 뭐 수익이 아주 좋았다라는 거, 그죠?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. 제가 하라는 대로 뭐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요거 한국 석유가 조금, 그죠? 눈에 조금 들어오네요. 여러분들도 좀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또 요약해서 또 마치고 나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